이수영 의원이 발의한 주가 누르기 방지법의 필요성과 그 효과에 대해 박시동 경제평론가가 설명하는 내용. 현재 상속세 산정의 문제점. 비상장회사와 달리 상장회사는 거래가를 기준으로 상속세를 매깁니다. 이 때문에 대주주 입장에서는 주가를 낮게 유지할수록 내야 할 상속세가 줄어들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요인이 발생합니다. 투자자와 이해관계 충돌, 대주주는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해 악재만 공시하거나 호재를 숨기는 등 일반 투자자와 상반된 행동을 하게 되며 이는 전체 주식시장의 건강을 해칩니다. 법안의 핵심 해결책, 만약 주주가 기업의 실질 가치보다 일정 수준으로 낮아질 경우 거래가 아닌 실질 가치를 기준으로 상속세를 부과하는 것입니다. 기대효과, 이렇게 되면 대주주가 억지로 주가를 낮출 이유가 사라지며 오히려 기업 가치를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기 위해 노력하게 만드는 강력한 요인이 됩니다. 지금 한국 주가 코스피가 5천이 넘어 터치를 했는데 그것이 뭐 우리나라가 갑자기 뭐 부자가 돼서라기보다는 물론 이제 그 반도체 분야에서는 너무 훌륭해서 이제 2027년까지는 이 기조가 계속 될 거다 이런 전망인데, 근본적으로는 이런 문제, 주가 누르기법 이런 문제가 점차 해결을 하면 더 좋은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또 일부는 그런 기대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고 하는 것이 맞는 말일 것입니다. 이수영 의원이 발의한 주가 누르기 방지법의 필요성과 그 효과에 대해 박시동 경제평론가가 설명하는 내용. 현재 상속세 산정의 문제점. 비상장회사와 달리 상장회사는 거래가를 기준으로 상속세를 매깁니다. 이 때문에 대주주 입장에서는 주가를 낮게 유지할수록 내야 할 상속세가 줄어들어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는 요인이 발생합니다. 투자자와 이해관계 충돌, 대주주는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해 악재만 공시하거나 호재를 숨기는 등 일반 투자자와 상반된 행동을 하게 되며 이는 전체 주식시장의 건강을 해칩니다. 법안의 핵심 해결책, 만약 주주가 기업의 실질 가치보다 일정 수준으로 낮아질 경우 거래가 아닌 실질 가치를 기준으로 상속세를 부과하는 것입니다. 기대효과, 이렇게 되면 대주주가 억지로 주가를 낮출 이유가 사라지며 오히려 기업 가치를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기 위해 노력하게 만드는 강력한 요인이 됩니다. 지금 한국 주가 코스피가 5천이 넘어 터치를 했는데 그것이 뭐 우리나라가 갑자기 뭐 부자가 돼서라기보다는 물론 이제 그 반도체 분야에서는 너무 훌륭해서 이제 2027년까지는 이 기조가 계속 될 거다.